바닥을 막 자동차들이 그렇게 다녔어? 눈 오는 것 봐. 세수도 안 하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샀어요. 어, 눈 와요, 눈 와요. 택배 상자가 진짜 많이 집에 오더라고요. 근데 종이 박스를 가지고 시우가 막 저처럼 탔다가 내렸다가를 많이 하면서 되게 재밌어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걸 응용해서 뭘 할 수 있을까 하다가 그래서 이 타요버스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정말 좀 퀄리티가 별로일 순 있지만 그냥 재활용품을 활용해서 장난감을 만들어준다는데 의미를 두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저귀 박스 요거를 두 개를 이어가지고 틀을 좀 만들어 놨거든요. 간단하게 그냥 좁아서 일단 시우 몸보다 이게 박스가 너무 작아가지고 일단 이어서 공간을 많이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한번 해볼게요. 엄마 이상한 거 하고 있어, 그치? 쓰레기를 가지고 뭐 하나, 엄마가? 버리는 건 줄 알았는데 뭐 하나? 그치, 시우야? 아, 웃기다, 웃기다. 엄마 좀 잘라줄까? 이거로 시우야. 미안해, 미안해. 오잉? 에이. 오잉? 시우 어디 갔지? 아! 오잉? 시우 이렇게 콧물이 많이 나지? 요것만 붙이고 붙이고 요것만 붙이고. 안아서 보여줘?
응. 맘마 먹어야지 이제, 그지?
아니야.
맘마 엄마 안 먹어? 아. 엄마 맛있는 거 해줄게.
아.
생선 구워줄까?
아니야.
아니야?
아.
연어 안 먹어? 우리 시우 좋아하는 연어? 먹어? 맞아? 아유, 뽀뽀. 어쩌, 아이고 이뻐요.
짠.
짠! 이런 데는, 이런 데는 박스 연결한 테이프 자국이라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응.
그치?
응. 엄마.
응? 이게 뭐예요? <laughs> 대충
아, 근데 요즘에는
이제 정신 차릴 거라고 생각해.
정신 차리고.
어? 이렇게 정성인데 시우 싫어하면 어떡해? 시우야.
어, 흑지랑 꾹꾹 해.
깡. 시우야 타요 좋아? 엄마가 만든 타요 어때?
차문 닫고 이제. 아, 그렇지. 시우 오늘은 어디 갈 거예요?
할머니야.
할머니네 집에 갈 거예요? 아이 귀여워.
눈을
이거 뭐예요? 카메라? 출발! 시우 운전 잘하는 거 보여주세요. 오! 부릉부릉! 이야! 핑크색? 지금 핑크색도 하나 가져가고 문 지나다닐 때 천장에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발 같은 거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엄마.
막 그거 또 하자고 울고불고 날, 난리여가지고 그래서 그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코끼리? 시우가 저 문으로 들어가서 코끼리 구해서 오면 되잖아. 그치? 이렇게 본드가 엄청 묻었어요. 시우가 과연 내일 아침에 보고 재밌어 할까요? 이야, 또. 에이.
할머니야.
할머니랑 저거 했었지? 그치, 우리 주렁주렁 동물원 갔을 때. 똑같지? 엄마가 만들었어. 잘했어?
할머니야.
이야, 할머니지?
할머니야.
에이, 까끄. <laughs>
할머니야.
할머니. 아, 맞아.
할머니야.
할머니랑 했어요. 아이고, 좋아. 아!
엄마.
아?
엄마.